남생이도 여름 내내 가을을 기다려왔다. 바로 이때가 남생이의 짝짓기 철이기 때문이다. 암컷에 비해 크기가 작은 수컷은 며칠째 암컷의 주의를 끌기 위해 집요하게 쫓아다닌다. 그러나 몸집이 큰 암컷은 머리로 밀어내며 통 관심이 없는 눈치다. 그러나 수컷은 새끼가 어미를 따라다니듯 암컷 꽁무니를 졸졸 따라다닌다. 암컷을 포기할 녀석이 아니다. 수컷 남생이의 끈질긴 집착은 암컷의 마음을 돌려놓았다. 수컷이 구애를 시작한 지 일주일째. 마침내 암컷이 수컷에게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이제 수컷이 다가가도 암컷은 싫은 내색을 하지 않는다. 짝짓기를 해도 좋다는 뜻이다. 마침내 짝짓기가 시작된다. 남생이의 짝짓기는 격렬하다. 교미 시간은 보통 30분이 넘게 걸린다. 짝짓기를 하고 나면 암컷은 뱃속에 새 생명을 잉태한다. 이제 암컷은 뱃속에 알을 실은 채 겨울을 나고 내년 봄이 되면 알을 낳을 것이다. 짝짓기는 다음 세대를 위한 준비다.